네, 주말 휴일 저녁 잘 보내고 계시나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이일 일요일 저녁입니다. 오늘의 암호화폐 소식은 아, 리플 거래들의 또 XRP 이동 소식입니다. 아, 삼백삼십오 밀리언이니까 삼억 삼천오백만 엑스알피죠. 리플에 의해서 그리고 리플 거래소에 의해서 이동이 됐다. 이동의 의미가 이 초심자 코린이 분들은 제일 궁금해할 수 있겠, 궁금해할 수 있겠습니다만 뭐 본인이 아닌 이상 이동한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시간이 지나면 아, 이것 때문에 옮겼구나라는 것을 알게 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당장 눈앞의 움직임 때문에 사고팔고 하진 않았을 것으로 생각되고요. 여기 있잖아요. XRP trades on the dip. 저희 방송 중에 늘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buy the dip 전략이었습니다. 정말 쉽지 않은 전략이죠. 왜냐하면 dip, dip이라는 것은 파인 곳의 뜻이잖아요. 이게 파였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사모으면서 물량을 늘려가는, 늘려나가는, 그러면서 평단을 낮추면서 본인의, 본인만의 평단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전략 중에 하나가 바로 buy the dip 전략이었습니다. 아, 근데 그 dip 거래 주 도중에 삼억 삼천오백만 개의 엑스알피가 이동이 됐다. 지금 현재 한 사백사십칠 원에서 사백오십오 원 사이, 사에이에서 사비 구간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음, 그런 형국입니다. 주로 현재 오늘까지는 오에이에서 새벽간에 사비까지 떨어지면서 사비 구간에서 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겠고, 음, 이천이십이 년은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과 관련된 회의들이 계속 있을 예정, 예정입니다. 내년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있거든요. 근데 다 아시는 것처럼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팔 점 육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이것이 곧바로 이제, 이제 금리 인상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예측이 되면서 진짜 뭐 팔십일 년 내 사십일 년 만에 최고치의 물가 인상률이 나왔다. 그런 딥을 기회로 삼으면서 엑스알피를 매수를 한 그 거래 세력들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어떤 이유인지는 알 수 없겠습니다만, 한번 시간을 두고 지켜본 다음에 지금 이러한 물량 매집 또는 XRP 거래가 나중에 어떤 결과로 귀결이 되는지를 지켜보는 것도 좋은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처럼 종이 장이 좋지 않을 때는 펀더멘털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기술적으로 안 좋다고 해서, 반대로 기술적으로 좋은 분위기라고 해서 꼭 가격이 좋으라는 법은 없거든요. 반대로 기술적으로 좋지 않다고 해서 꼭 가격도 매번 눌려 있어야 된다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리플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제가 뭐 선결 조건이라고 말씀드렸던 그 네 가지 선결 조건과 관련된 펀더멘탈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조금 더 기다려 볼 수 있지 않느냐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이 삼억 삼천오백만 개의 이동은 이동의 행방, 이동의 의의가 어떻게, 어떤 것인지는 방송 한 시간 한 시간 매일매일 하면서 서서히 리플의 가격으로 알게 되지 않을까. 정말 고래들의 특징은 정말 멀리 봅니다. 멀리. 당장 오늘 내일, 이번 주 다음 주, 이번 달 다음 달 이렇게 짧게 보지 않고 정말 멀리 보거든요. 정말 멀리 봐야 되는 그런, 왜냐면 충분한 시간이 투자되었을 때 비로소 엑스알피 기술이 전 세계에 알려지면서 이것이 바로 리플의 가격으로 연결될 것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희 콘텐츠 퀄리티 향상 도움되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여덟 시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